국회 나와주시죠.
네, 국회 야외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윤솔입니다.
문승욱입니다.
1년 전 꼭 오늘이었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이곳 국회에서 해제 의결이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여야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날의 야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은 집권 여당이 됐죠. 문 기자, 여당 오늘 어떤 일정 보내고 있습니까?
네, 민주당 오늘 오전 현장 최고위원회를 열었습니다. 보통은 지역을 방문할 때 현장이라는 이름을 붙이잖아요.
네.
근데 오늘 같은 국회에서 열면서도 이런 이름을 붙였습니다. 국민과 민주주의를 지킨 곳이 바로 국회란 의미를 강조한 걸로 보입니다.
네, 정청래 대표의 발언도 좀 살펴보겠는데요. 정 대표 오늘 현장 최고위에서 이 비상계엄 선포 뒤부터 해제 요구안 가결까지 시간대별로 짚으면서 국민들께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방점이 사법개혁에 찍힌 모양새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청래 대표 오늘 메시지 사법개혁을 부각했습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 등 영장이 기각됐다고 해서 혐의가 없는 게 아니라고 이제 강하게 비판을 했고요. 조희대 대법원장을 겨냥해서도 한통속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내란이 끝나지 않았다고 강조하면서 내란 전담 재판부가 필요하다고 거듭 밝혔고 3대 종합특검도 띄웠습니다.
네, 실제 개혁 과제는 오늘만 해도 참 신속하게 추진되는 분위기입니다. 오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관련 논의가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내란 전담재판부 관련 법안이 지금 현재 안건조정위원회에 넘어가 있는데요. 이제 이르면 오늘 저녁에 법사위 전체 회의에서 통과할 전망입니다. 또 별도로 당 TF에서 추진하던 법원 행정처 폐지 법안도 오늘 발의됐습니다.
네, 여당의 의지가 느껴집니다. 1년 전과 달리 야당이 된 국민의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엄령에 대한 사과 입장을 놓고 계속 갈리는 모양새입니다. 일단 지도부 어떤 입장 표명했습니까?
네, 우선 내부 메시지가 정리가 되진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장동혁 대표는 서면 메시지를 냈는데요. 계엄은 의회 폭거에 맞서기 위한 것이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근데 반면에 송언석 원내대표는 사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들께 큰 충격을 드린 계엄 발생을 막지 못한 데에 대해 국민의힘 국회의원 모두 무거운 책임감을 통감한다고 말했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군요. 장 대표의 메시지는 계엄령의 정당성을 부여했고 또 송 원내대표의 메시지는 책임감과 사과에 방점을 찍은 모습입니다. 이 당 투톱의 목소리가 이렇게 갈리는 거로 봐서 어떻게 강성 지지층 혹은 중도층 이렇게 역할 분담을 하는 건가 싶기도 한데요. 당내에서는 좀 어떤 반응인지 어떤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장 대표가 계엄에 대해서 사과하지 않은 데에 대해서 반대와 실망의 목소리가 좀 큽니다. 당내에서 의원들은 반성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특히 초선 김재섭 의원은 오늘 SNS에 국민께 사죄한다면서 장 대표는 계엄이 불가피했다는 그런 말은 또 다른 계몽령을 선언한 거라고 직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박정훈 의원 같은 경우에도 장동혁 지도부가 당원 다수 마음을 대표하고 있는 게 맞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네, 1년 전 당대표였던 한동훈 전 대표도 오늘 국회를 찾았죠. 이제 기자회견을 열고 국민의힘의 공식적인 결단과 행동은 이 비상계엄을 앞장서서 막은 거다 이렇게 호소를 했는데요. 말씀을 듣고 보니 친한계 의원들의 움직임과 이 메시지가 향후에 어떻게 더 이어질지 주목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사과에 대한 이런 이슈들은요, 야당에서 1년 동안 이어져 온 것들이잖아요. 아직까지 혼란스러운 모습인데 향후 어떻게 정리가 될지 주목이 됩니다.
네. 비상계엄 1년을 맞아서 오늘 국회에는 이제 각종 행사들도 진행이 됐습니다. 밖에서도 좀 음악 소리도 들리고 하는데요. 네, 어떤 내용들이 또 있었습니까?
맞습니다. 오늘 우원식 국회의장이 다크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직접 도슨트로 참여를 했는데요. 다크 투어라는 거는 전쟁이나 참사가 벌어졌던 장소를 방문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성찰하는 활동을 뜻합니다. 우 의장은 시민들과 함께 비상계엄 때 국회로 들어가기 위해 담을 넘었던 장소와 계엄군 헬기가 착륙했던 국회 운동장 등을 둘러보며 당시 상황을 직접 설명했습니다.
네, 이곳 국회 앞에는 오후 7시부터 시민 대행진 행사가 방금 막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 등 지도부와 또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 진보당 김재연 대표도 참석하는데 이 범여권과 시민사회의 가장 큰 행사가 될 거로 보입니다. 1년 전 그날 시간을 좀 돌려서 이곳 국회 상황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늦은 밤 정치부 기자들에게도 이 대통령실의 긴급 담화 소식이 들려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긴급 담화 소식이 그날부터 계속 저녁에 들려왔었죠. 당시 여야가 예산을 두고 극심한 대치를 벌이던 상황이었거든요. 모두가 예산 관련 메시지가 나오겠구나 하고 있었는데 예상과 전혀 달리 비상계엄이 선포가 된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문 기자가 바로 직후에 국회로 와서 취재를 시작을 했습니다. 당시 문 기자의 그 취재 내용들을 보면 국회 앞은 굉장히 혼잡한 상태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도착했을 땐 국회 앞에 시민들하고 취재진들이 뒤엉켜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정문은 이미 봉쇄돼 있었고요. 출입증을 보여줘도 경찰은 지침상 출입이 안 된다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취재진들과 의원들도 들어갈 수 있는 다른 통로를 찾았고요.
네.
꽤 시간이 흐른 뒤에야 정문이 열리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힘겹게 그렇게 들어가고 나서부터도 문제였던 거였잖아요. 당시 본청 내부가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고 또 전시 상황처럼 삼엄한 분위기였다고 하는데 실제로 어땠습니까?
네, 내부 정말 혼란스러웠죠. 계엄이라는 단어가 현실적으로 체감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감정이 굉장히 격해진 상태였습니다.
네.
얼마 지나지 않아 국회에 곧 계엄군이 온다는 얘기가 돌았고요. 처음에 저는 별로 믿지는 않았거든요. 말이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해서. 하지만 본청 밖에서 헬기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내부에 있던 사람들, 현장이 완전히 긴장 상태로 전환이 됐습니다.
네.
그게 아마 저녁 11시 48분쯤이었을 겁니다.
당시 문 기자가 찍었던 그 영상들 이런 걸 쭉 봤었는데 보좌진들이 의자나 책상 이런 집기류들을 다 가져와서 막아야 된다 이러면서 바리케이트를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옆에서 취재하면서 또 어떠셨나요?
계엄군 진입 가능성이 커지면서 정말 내부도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급박하게 돌아갔는데요. 복도에 있던 중계용 책상 이런 것들이죠.
네.
의자나 뭐 하나 할 거 없이 모두 가져와서 문 앞에 겹겹이 쌓아놨습니다. 계엄군이 본청 부근에 나타나면서 긴장감은 더 높아졌던 상태였습니다.
네. 또 이 계엄군이 본청 안으로 아예 진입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국회 2층에 있는 사무실에 이제 창문을 깨고 내부로 진입을 한 겁니다. 그게 0시 45분쯤이었을 텐데요. 본청 앞에서 대치한 지 거의 1시간이 지난 뒤에 긴장이 최고조로 달한 겁니다. 보좌관들도 본회의장 앞으로 가서 스크럼을 짰고요. 다른 사람들도 이제 계엄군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그곳으로 모두 우르르 달려가서 바리게이트를 쌓았습니다.
네, 이후에 국회 본회의가 개의가 됐고 그리고 자정 넘어서 1시 1분 해제 요구 결의안이 가결이 됐습니다. 당시 우원식 의장이 이제 군인들 철수하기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들도 생각이 나고요. 또 국회 보좌 직원들이 계엄군을 안아주거나 했던 그런 결정적인 장면들도 있었습니다. 이어서 국회는 이제 탄핵 국면